피해자한테도 변호사가 필요할까요? 피해자한테도 변호사가 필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사실 큰 이견은 없는 것 같습니다. 변호사는 나를 대변해주는 사람이거든요. 일단 내가 피해자 변호사다 하면 수사 단계에서 할 일이 있고 공판 단계에서 할 일이 있습니다. 일단 수사 단계에서의 조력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피해자분 만나서 사건 내용 듣고 증거를 체계적으로 수집을 합니다. 가해자의 행위에 어떤 죄명을 적용하고 어떤 판례를 대입해야 가장 엄하게 처벌받을 수 있을지 법률 전문가로서 판단을 하게 되죠. 그리고 조사받기 전에 따로 만나서 조사를 대비해서 어떻게 요령 있게 진술을 잘 하셔야 하는지 면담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조사에 동석을 하고요. 이후 변호인 의견서와 증거자료 그리고 양형자료를 수사기관에 제출을 합니다. 합의가 필요한 상황이면 합의도 대행하고요. 그리고 이제 공판 단계 말씀드릴게요. 재판 출석해서 재판이 진행되는지 파악하고 전달해드리고, 만약 증언을 해야 한다면 동석을 해서 또 증언을 조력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합의가 필요한 상황이면 합의 대행하고 재판부에 합의서를 직접 제출을 하죠. 피해자 변호사 명의로요. 의견서도 당연히 내고요. 그리고 판사님이 물어보시면 피해자에 대해서 의견도 진술하고요. 생각보다 하는 일이 다양하죠?